지금부터 어깨 질환 및 수술 후 관절 범위 회복과 근력 강화를 위한 단계별 운동 프로그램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모든 운동은 반드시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만 시행해야 합니다. 통증이 발생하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운동 전에는 온찜질을 하여 근육을 이완시키고 운동 후에는 20분간 냉찜질을 하여 통증과 염증을 관리합니다. 어깨 수술 후 빠른 회복을 위한 자가근력 회복 운동. 첫 번째는 손 근력 회복 운동입니다. 먼저 팔꿈치와 손목을 보조기에 완전히 밀착시킨 상태에서 손목을 몸 바깥쪽으로 최대한 돌려 자세를 유지합니다. 그 자세 그대로 손에 쥔 공을 10회 쥐었다 폈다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손목 관절의 근력을 회복하는 운동입니다. 앞선 동작과 동일하게 팔꿈치와 손목을 보조기에 밀착하고 손목을 바깥쪽으로 돌린 자세를 유지한 채 이번에는 손목 관절 자체를 최대한 굽혔다가 펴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세 번째는 팔꿈치 관절 운동입니다. 아픈 팔에 있던 공을 안 아픈 손으로 옮겨 보조기에 꽂아둔 뒤 안 아픈 손으로 아픈 쪽 손끝을 잡고 팔꿈치를 굽혔다 펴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이때 팔꿈치가 최대한 펴질 수 있도록 아픈 쪽 손목을 굽혀주시고 안 아픈 팔을 최대한 펴면서 몸을 살짝 돌려주시면 스트레칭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어깨 관절 거상 운동입니다. 안 아픈 손으로 아픈 쪽 손목을 잡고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손이 얼굴과 귀, 머리 옆을 스치듯 지나가게 하여 의료진이 정해준 각도까지 머리 위로 천천히 올린 후 10초간 유지합니다. 이후 천천히 팔을 내려 보조기로 돌아와 팔꿈치와 손목을 다시 밀착시킨 다음 안 아픈 손으로 아픈 쪽 팔꿈치 윗부분을 감싸쥐고 20초간 지그시 스트레칭하며 마무리합니다. 다섯 번째는 T바를 이용한 외회전 운동입니다. 양손으로 T바를 잡고 안 아픈 팔로 아픈 팔을 부드럽게 밀어 정해진 각도까지 회전시킨 상태에서 10초간 자세를 유지합니다. 다시 안 아픈 팔로 당겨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뒤 팔꿈치와 손목을 보조기에 밀착하고 이전과 동일하게 안 아픈 손으로 아픈 쪽 팔꿈치 윗부분을 잡은 채 20초간 지그시 스트레칭해 주시면 됩니다. 안내해드린 5가지 운동을 모두 마치는 것이 1세트이며 한 번 운동하실 때 총 10세트를 시행하고 이를 2시간 간격으로 꾸준히 반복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깨 질환 급성기 환자를 위한 운동 치료. 운동 시작 전 중요한 원칙은 모든 동작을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시행해야 하며 통증이 느껴지는 지점, 즉 최대 관절 범위에 도달한 후 그 자세를 5초에서 10초간 유지하는 것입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안내에 따라 정확히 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팔 위로 올리기 운동입니다. 베개를 베지 않은 상태로 천장을 보고 편안히 누워서 시작합니다. 아픈 팔에 팔꿈치를 편 상태에서 반대편 손으로 아픈 팔의 팔꿈치 윗부분을 잡고 그대로 천천히 밀어 아픈 팔을 머리 위로 올립니다. 통증이 느껴지는 지점에서 5초에서 10초간 유지한 뒤 천천히 내리며 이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또는 누운 상태에서 양손을 깍지 낀 채 아프지 않은 팔의 힘을 이용하여 아픈 팔을 천천히 귀 옆까지 올렸다가 통증이 느껴지는 지점에서 5초에서 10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내리는 동작을 10회 반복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팔 안쪽으로 모으기 운동입니다. 역시 베개 없이 천장을 보고 누운 상태에서 아픈 쪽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듯 들어 올리고 팔꿈치를 폅니다. 그 다음 건강한 팔로 아픈 팔의 팔꿈치를 감싸잡고 건강한 쪽 어깨 방향으로 서서히 당겨주어 통증이 느껴지는 지점에서 5초에서 10초간 유지한 다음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세 번째는 팔 바깥쪽으로 돌리기 운동입니다. 베개 없이 천장을 보고 누워 머리 뒤로 깍지를 낀 상태에서 보호자가 환자의 아픈 쪽 팔꿈치를 바닥을 향해 서서히 눌러줍니다. 통증이 느껴지는 지점에서 5초에서 10초간 유지하며 10회 반복합니다. 만약 도움을 줄 사람이 없다면 서서 시행하며 머리 뒤로 깍지를 낀 상태에서 아픈 쪽 팔꿈치 뒷부분을 벽에 단단히 고정한 후 몸통을 앞쪽으로 서서히 밀어 통증이 느껴지는 지점에서 5초에서 10초간 유지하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네 번째, 팔 안쪽으로 돌리기 운동은 베개를 베고 시행합니다. 아픈 쪽 어깨가 바닥에 닿도록 옆으로 눕고 등과 엉덩이는 벽에 밀착시킵니다. 이때 위쪽에 위치한 다리를 반대쪽보다 앞으로 나오게 하여 몸이 약간 앞으로 기울어지게 한 뒤 아픈 팔은 몸통과 90도를 유지하도록 벌립니다. 이어서 건강한 손으로 아픈 쪽 손목 부위를 잡고 바닥을 향해 서서히 눌러주며 통증이 느껴지는 지점에서 5초에서 10초간 유지합니다. 이 동작을 10회 반복하되 아픈 쪽 어깨가 바닥에서 들리거나 팔꿈치가 펴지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4종류의 운동을 각각 10회씩 반복하는 것이 한 세트입니다.
이 한 세트 운동을 30분에서 1시간에 걸쳐 시행하며 하루에 3회에서 5회 정도 반복해 주십시오. 본 운동의 목표는 건강한 반대쪽 어깨의 관절 운동 범위와 동일하게 회복하는 것입니다. 어깨 관절 근력 강화 운동. 어깨 관절 주위 근육의 힘을 길러주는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근력 강화 운동은 반드시 앞서 배운 스트레칭을 충분히 시행한 다음에 시작해야 합니다. 이 운동은 테라밴드라는 고무줄을 이용하며 테라밴드는 각 색깔마다 다른 강도의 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탄성의 강도는 녹색이 가장 강하며 빨강, 그리고 노랑 순으로 약해집니다. 근력이 회복되는 정도에 맞춰 단계별로 진행해야 하며 만약 현재 색깔의 밴드로 운동 시 어떤 불편감을 느낀다면 더 강한 다음 단계의 색깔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테라밴드는 문손잡이에 걸거나 문틈에 끼워 단단히 고정합니다. 운동 시 고무줄을 잡아당기는 동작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시행해야 하며 반동을 주면서 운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밴드를 최대한 잡아당겼다가 처음 자세로 돌아갈 때 고무줄의 탄성에 저항하면서 천천히 원위치가 되도록 운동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같은 동작을 10회씩 반복하며 1회에 10분씩 하루 3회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본인이 잘 되지 않거나 집중적으로 강화해야 하는 동작이 있다면 그 횟수와 시간을 별도로 지정하여 시행하셔도 됩니다. 운동의 강도는 어깨가 약간 아플 때까지 시행하는 것이 좋으며 심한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운동 강도나 횟수를 줄여야 합니다. 반대로 통증이 없다면 조금씩 운동 강도를 늘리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는 굴곡근 강화 운동입니다. 문손잡이가 아픈 팔 뒤에 오도록 문을 등지고 서서 아픈 팔로 고무줄을 잡습니다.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최대의 저항이 느껴지는 어깨 높이까지 팔을 앞으로 들어 고무줄을 잡아당깁니다. 반동을 주지 말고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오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는 외회전근 강화 운동입니다. 건강한 팔이 문손잡이 옆에 오도록 서서 아픈 팔로 고무줄을 잡습니다. 이때 아픈 쪽 팔꿈치를 90도로 구부리고 팔꿈치와 몸통 사이에 수건을 접어서 끼워 팔꿈치를 몸통에 고정합니다. 이 수건이 빠지지 않도록 유지한 상태에서 팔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돌려 최대 저항이 느껴질 때까지 고무줄을 당깁니다. 반동 없이 천천히 돌아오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세 번째는 외전근 강화 운동입니다. 건강한 팔이 문손잡이 옆에 오도록 서서 아픈 팔로 고무줄을 잡습니다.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최대 저항이 느껴지는 어깨 높이까지 팔을 옆으로 벌려 고무줄을 잡아당깁니다. 마찬가지로 반동 없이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오며 10회 반복합니다. 네 번째는 신전근 강화 운동입니다. 아픈 팔이 문손잡이 앞에 오도록 문을 마주보고 서서 아픈 팔로 고무줄을 잡습니다. 최대 저항이 느껴질 때까지 팔을 앞에서 뒤로 고무줄을 잡아당긴 후 반동 없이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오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다섯 번째는 내회전근 강화 운동입니다.
아픈 팔이 문손잡이 옆에 오도록 서서 아픈 팔로 고무줄을 잡습니다. 아픈 쪽 팔꿈치를 직각으로 구부리고 몸통에 붙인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문손잡이 쪽에서 몸 안쪽으로 팔을 돌려 최대 저항이 느껴질 때까지 고무줄을 당깁니다. 반동 없이 천천히 돌아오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어깨 관절 급성기 스트레칭 운동은 4종류의 운동을 각각 10번 정도 반복하는 것을 한 세트로 하여 30분에서 1시간씩 하루 3회에서 5회 정도 시행합니다. 그리하여 반대쪽이 건강한 어깨 관절 운동 범위와 동일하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꾸준한 재활 운동으로 건강한 어깨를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